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일요일인 내일은 새벽 한때 곳에 따라 눈이 조금 내리겠지만 오전에는 차차 맑아지면서 활동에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부터 꽤 추워지겠는데요. 기온이 낮은 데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꽃샘추위는 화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이니까요. 당분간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의 구름대는 조금씩 약해지고 있고요. 느리지만 해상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인데요. 저녁까지는 이 동해안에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북한 지방으로 저기압이 지나겠고요. 이후에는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경기 남부와 충청도, 전북 서해안에는 새벽 한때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1cm 미만으로 조금 쌓이는 곳이 있겠고요. 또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중부지방과 남부 일부 지방에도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에는 차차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4도, 청주와 대전 영하 2도, 전주와 광주 영하 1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2도, 대구 5도 등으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물결은 남해 앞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서 최고 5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